예, 다들 서셨나요? 예. 아, 좀 늦어서 미안합니다. 아, 저는 어, 이번 그 어, 쓰레기 그 자원 회수 시설 건립 예정지에 소속된 에, 서울시의원 김기덕입니다. 에, 오늘 삼십일 일 예, 서울시가 현재 예, 마포 자원회수시설 부지를 예, 신규 광역 자원회수시설의 최적 입지 후보지로 예, 선정을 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예, 삼십칠만 마포 구민과 더불어 어, 민주당 예, 마포구 시구의원 일동은 어, 지역 주민을 무시하는 예, 광역 쓰레기 소각장 마포구 건립 계획 즉각 철회, 예, 그리고 광역 쓰레기 소각장 부지 선정 관련 졸속 밀실 결정에 대한 사과, 그리고 신규 광역 쓰레기 소각장 건립 계획 전면 재검토를 강력히 예, 촉구하는 바이다. 예, 마포구에는 현재 일일 약 칠백오십 톤의 생활 쓰레기를 처리하는 자원 회수 시설이 예, 가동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일일 처리 용량 천 톤 규모의 광역 쓰레기 소각장이 들어설 경우 이천삼십오 년까지 구 년 동안 마포구에서만 두 개의 자원 회수 시설이 가동되면서 유해물질 배출과 또한 소음, 예, 주변 환경 저해, 예, 출입 차량 증가에 따른 교통 혼란 등으로 마포 구민들의 심각한, 어, 건강과 생활 피해가, 예, 우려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서울시는 그동안 예, 상암 디엠씨를 서울의 랜드마크로 조성해갔다고 공공연히 밝혀왔다. 어, 디엠씨 랜드마크 사업도 지지부진한 상황에서 예, 쓰레기 소각장을 지역의 랜드마크로 조성하겠다는 서울시의 주장에 대해 마포 구민들은 실소를, 예, 금할 수 없다. 아, 지난 이천십이 년 정부에서는 예, 마포구의 오랜 민원인 당인리 발전소의 지하화 및 문화공간 조성 계획을 대대적으로 발표했다. 하지만 당인리 발전소 지하화 사업은 말뿐인 지하화에 불과했으며 사탕발림으로 제시한 문화공간 조성 계획은 진척이 없는 상황이다. 또다시 지하화 및 현대화를 조건으로 하는 광역 쓰레기 소각장의 마포구 설치는 절대 불가한 일이다.
예, 천만 서울 시민이라면 누구나 난지도 쓰레기 매립장을 기억할 것이다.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십오 년간 하루 최고 삼천 대의 트럭이 드나들며 난지도에 매립한 쓰레기 총 구천이백만 톤이다. 아름다운 난초 자생지였던 난지도는 십오 년 만에 거대한 두 개의 쓰레기산이 되어버렸다. 코를 찌르는 악취와 줄을 잇는 트럭이 내품는 해충들은 물론 먼지 속에 신어받은 마포 주민들은 원망 대신 희망으로 쓰레기산을 덮어 난지도를 공원으로, 어, 조성하고 천만 시민이 찾는 억새와 노을의 명소로 만들어졌다. 오세훈 시장이 묻는다. 대규모 쓰레기 소각장 추가 건립, 이것이 수십 년간 서울시를 위해 희생해온 마포구 주민들에 대한 도리인가? 마포구 주민들은 서울시민이 아닙니까? 서울시는 마포구에만 두 개의 쓰레기 소각장을 운영한다고 발표하면서 기금을 조성하고 주민 편의시설을 설치해 주겠다며 삼십칠만 마포구민을 기만하고 있다. 서울시와 오세훈 시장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지역 차별과 기만이 아닌 희생과 배려로 지금껏 묵묵히 견뎌온 마포 주민들에 대한 감사와 보상일 것이다. 혐오시설도 선호시설도 기피시설도 복지시설도 균형적인 지역 안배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도 명심해야 할 것이다. 또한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국민의힘 시구의원들에게 묻는다. 서울시는 이번 광역 쓰레기 소각장 부지 발표를 앞두고 국민의힘 소속 구청장과 지역구 의원들에게 사전 협의를 진행한 것으로 알고 있다. 예, 거기서 조율은 아닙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예, 마포구 국민의힘 시구의원들은 신규 광역 쓰레기 소각장 마포구 건립에 찬성하는가? 서울시는 더불어민주당 해당 지역 서울시 의원에게는, 바로 저에게는 오늘 아침 이 사실을 저에게 면담을 통해서 알려줬다. 통보식으로.
천만 서울 시민을 위해 정치적 행정적 균형을 잡아야 될 서울시장이 지역을 차별하고 정당을 가려 지역의 중요한 사업을 결정하는 오만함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마포 시구의원 일동과 삼십칠만 마포 주민은 반드시 엄중한 책임을 물을 것이다. 덧붙여서 다시 한번 말하면 이렇게 중차대한 서울시 정책을 쉬쉬쉬 하다가 혹시나 어디로 새나갈까 쉬쉬쉬 하다가 해당 지역 시의원에게 오전에 보도자료 기자회견 발표를 앞두고 몇 시간 전에 저에게 알려준 사실, 이거는 시민을 대표한 자에게 아주 있어서는 안 될 행위를 했습니다. 아, 이를 정말 사과도 해야 되겠지만 이러한 독선적인 또한 야당을 무시하는 또 지역 주민을 무시하는 어, 이런 쟁의는 행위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 예, 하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앞으로 따져 물을, 물을 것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예, 더불어민주당 마포구 어, 시구의원 어, 일동. 예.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